안녕하세요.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 조기선입니다. 기회가 오면 최선을 다하겠다는 생각은 소용없습니다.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기회가 오는 것이죠. 맡겨주면 열심히 하겠다는 말은 소용없습니다. 열심히 하기 때문에 일을 맡기는 것이 순서가 아니겠습니까? 무대가 주어지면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말, 그때가 되면 열심히 하겠다는 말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 저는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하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어차피 나에게 그런 상황이 올 리가 없어 라는 생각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최선을 다해야 하는 순간이 올 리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빈말이라도 근사하게 하는 것 아닐까요? 블로그, 카톡, 페이스북을 보고 있으면 무엇 무엇을 하겠다는 결심의 표현이 넘쳐납니다. 자, 이제 충분히 결심을 알겠으니 행동으로 말하면 어떻겠습니까? 비즈노 성공실천의 유료 교육입니다. 돈이 없으니 돈이 생기면 참가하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공하려면 성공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야 하는 법. 돈 버는 방법을 돈이 없다는 이유로 마다하는 것은 우습지 않은가요? 돈이 없어 돈을 벌어 갚겠으니 비즈노 성공실천의 수업에 참가하게 해달라고 찾아온 주식회사 도양의 가도연 대표. 가도연 대표는 그 후로 불과 3년 만에 법인 10개를 운영하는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는 먼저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에게 실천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